반갑습니다. 조안쌤입니다. 오늘은 영주에서 생활하는 우리 아들이 휴가를 받아서 나왔거든요. 이제 둘이서 일을 좀 보고 차량에 대해서 이런저런 얘기를 하다가 분명히 내 같은 사람이 있겠다 싶어서 오늘 우리 아들한테 들었던 정보를 한번 공유해 볼까 합니다. 우리 아들이 차에 대해서 좀 아는 게 많습니다. 그래서 실질적으로 제가 차에 대해서 이제 모르는 게 있으면 신랑보다는 아들의 도움을 좀 많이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. 그 전에는 차량 운전을 할 때 단순하게 그냥 차가 앞으로 갔다 뒤로 갔다가 내가 가야 될 길을 잘 가기만 하면 된다라고 생각을 했는데, 이제 차량 운전의 기간이 길어지다 보니까 중간중간에 내가 차에 대해서 아, 이 정도는 팁으로 알아줘도 되겠다라는 게 간간히 보이더라고요. 그래서 우리 아들을 통해서 이번에 또 그런 것들을 제가 이제 캐치하게 되는 기회가 됐는데, 오늘 그 세 가지를 이제 여러분들에게 한번 공유해 볼까 합니다. 기대되시죠? 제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.
반갑습니다. 조안쌤 아들 시연입니다. 엄마의 특별 부탁으로 인해 큰맘 먹고 영상에 출연하게 됐습니다.
와, 신난다.
오늘은 차에 있는 기능들이지만 저희 엄마같이 차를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제가 세 가지 기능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.
네.
자, 우선 첫 번째 기능입니다. 원래 스마트키가 적용된 차량 같은 경우에는 브레이크 페달을 밟고 시동을 걸어야 시동이 걸리게 되는데요. 만약에 운전석에 타 있지 않고 조수석에 타 있는 사람이 시동을 걸 때는 이 브레이크 페달을 밟기가 상당히 힘들죠.
네.
이때를 위해서 원래는 차량의 브레이크 시스템이 고장났을 때를 대비해서 응급 상황에서 쓰게 만들어진 기능인데 일상생활에서도 편리하게 적용할 수 있습니다.
오케이, 오케이.
그럼 제가 설명을 위해서 조수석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
냉.
자, 스마트키를 차 안에 둔 후에 버튼을 한번 누릅니다. 눌러서 떼는 거죠. 그리고 나서 시동이 걸릴 때까지 계속 누르고 있으면 됩니다.
네.
시동이 걸렸습니다.
오. <laughs> 성공입니다.
두 번째 기능입니다. 우리 스마트키에 배터리가 얼마나 남아있는지 알고 계시는 분들 잘 없으시죠?
그쵸.
만약에 스마트키에 배터리가 방전이 되면 이 차가 키를 인식을 못해요. 그럴 때 비상시에 또 시동을 걸 수 있는 방법이 하나 더 있습니다.
오케이.
키에 배터리가 없는 상황 과정에서 키를 인식되지 못하는 차 밖에다 두었습니다. 그리고 나서 버튼을 눌러도 시동이 걸리지 않습니다. 이제 스마트키 배터리가 없을 때 브레이크 페달을 밟고 시동 버튼을 누르면 키를 인식할 수 없다고 뜹니다. 한 번 더 누르게 되면 스마트키로 시동 버튼을 직접 누르라고 안내 문구가 뜹니다. 안 뜨는 차량도 있습니다. 이때는 스마트키로 시동 버튼을 눌러주면 시동을 걸 수 있습니다.
오호.
양손 가득 짐을 들고 있을 때는 트렁크 버튼을 누르려면 짐을 다시 내려놔야 합니다. 하지만 그러지 않고 손쉽게 트렁크에서 3초만 머무르기만 하면 트렁크 문을 열 수가 있습니다.
오케이. 오. 엄마가 이 기능을 몰랐단 말이지. <laughs> 오케이. 네, 여러분. 스마트키 차량 3가지 활용법 잘 기억하셨다가 적절하게 활용해 보시길 바랍니다. 여러분 오늘도 고맙습니다.